야, 누님 뽀뽀 한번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뽀뽀.
쌀알 같이 생겼어.
어허,
봐봐.
아이고!
어허, 막 쏘네.
아이 씨발 놈아 큰일 났네.
한 두 다리는 없고 곰이 한
강도다리 놓고 곰이.
마리 잡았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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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겁내 갖고 왔 떼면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누님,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
왜?
이게 왔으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동생이 또 나 또 이거 회를 한번 제대로 드시라고 또 이렇게 먹으라고 또 이걸. 이야.
쭈꾸미 사는 거.
아, 이거는 쭈꾸미고. 아이고, 엄청나네 이거.
이게 막 낚싯대에 막 나온 거야.
씨발 놈의 욕하네.
어허, 어허.
야가 욕이야.
다리가 막 쏘더라고.
요 정도입니다.
<laughs>
이런 걸 내가 낚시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 까치 동생이 이걸 갖다 주네. 누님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뛰어가.
안 뛰어가.
누님,
아이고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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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님 뽀뽀 한번 하세요. 뽀뽀. 이거 봐, 뻐끔뻐끔 내려.
아 납작은 거 갖고 라고 내가 내난 게 저 굴비 같은 걸 갖고 왔어?
납작하고 지금 안 나온대요.
안 나오는데 언제 나온대야?
이건 나중에 드리고 이번에는 형님 드리려고 한 마리 갖고 왔어요.
응. 아 씨발 그럼 나는 먹지 말아야겠네.
아니, 누나는 다음에
그럼 오늘은 먹지 말고?
오늘 잡숴야지.
동생 여기까지 왔으니까 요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좀 한번 해요.
예. 문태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시오 설까치요. <laughs>
안녕하세요. 별명 설까치요 태건이라고 합니다.
아, 태근이 이름이
퇴근이? 까치 설까치 설퇴근이.
태근입니다. 태근이.
어머 어머 어머.
야, 나오네. 왜 이래 이거?
씨발 뭐 이제 홀 이제 물 받아 냈네.
그래서 내가 그걸 저 붙여갖고 온 거예요. 거기는 누구지 뱃속이? 이야.
아, 쭈꾸미. 야, 누님, 쭈꾸미도 살았네.
나는 이거나. 사람들
쭈꾸미가 왔습니다. 쭈꾸미.
앉아가 알아 안 뱉어? 좀
이게 참, 이게 알이요, 이게 누나,
아,
뱉어? 그래?
이게 알이야.
여기 아래요 이게.
아.
쌀 이게. 이것은 그냥 쓰면 돼. 여기를 잘라. 여기를 잘라갖고 이거 삶고 이건 그냥 먹으면 되고 기름소금.
아, 여기만 자르고 여기는 그냥 먹고. 아, 낙지 마냥.
예.
어허,
쌀알 같이 생겼어. 쌀알 같이 생겼어.
어허,
봐봐.
아이고!
어허, 막 쏘네.
아이 씨발 놈아 큰일 났네. 무엇이 그래요 무엇이?
형이 잡아온다고 안 그래, 형이 혼자.
아니 무엇이 그러냐고. 요것이 그랬어?
예, 먹물을 쏘는 거야.
얘가 그래, 얘가.
참 족같아냐 이간이.
누가 이거 잡으려고 끌라.
누님, 얘도 살라고 끈다리니까 나를 죽이려고 하면서 먹물을 막 쫙쫙 쏘는 거야.
아니 왜 근데야? 얼른 갖고 저리 가.
너무 웃겨. <laughs> 야, 얘는 그 시커먼 먹물이 무기란 말이오.
무기요?
그렇지.
지가 잡으러 오면은 너무
그러니까 걔를 잡으려고 그러면은 안 보이게 꺼먹물을 촥 풍긴단 말이오. 그러니까 안 보이잖아.
웃기네 그것이.
아니, 자네 이름이 도대체 왜 설까치인가?
아, 여기를 설날에 닭도리탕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를.
아, 설날에 와서,
그날 설날에 와서,
아이씨,
아, 그래서 설까치라고
예.
신기하네.
했다고.
나는 별명이 까친 줄 알았네.
설날에 까치가 왔다 갔다 이거요.
설날에, 예. 자주 이제 온다 이거야.
근데 하여간 자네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나?
자주 온다. 5시요, 그래.
5살이면 몇 다섯인지 알아야 되지.
예순 다섯이요. 그래도 75.
외순 다섯.
그래서 내가 아까 그날 딱 누님이 얘기하더라고.
아, 5년 차구먼, 5년 차.
씨발, 그거 더 먹어 보이네.
예.
<laughs>
장장보다 더 먹어 보여.
굉장히 얼굴이 동글동글하잖아.
팔 어디 다쳤어?
아, 좀 다쳤어요. 예.
조심해야 돼요.
예.
동생도 금방 70, 80대네.
예, 그러죠.
큰일 났네. 나도 이제 70인데요. 요게 기가 막힌 거야, 요거.
요즘 이게 철이요, 철.
이야, 씹을수록 달어.
잡숴봐.
야, 요새
누나, 여기다 간장 넣어갖고 찍어 먹어야 돼요.
여기 간장 넣었어. 야, 이거 넣었어.
그리고 기름 소금.
끝내주네. 야, 하나 넣어봐. 진짜 맛있어. 달어. 씹을수록 달어. 진짜 이거 달지?
맛있구만.
야, 이거 쭈꾸미 요때 먹어야 돼.
한참 철이라.
야, 근데 쭈꾸미로 배 채우면 안 되겠네, 이거. 더 도미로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그냥 이 생물은 절대 배가 부르지 않는 거예요, 이게. 무슨 초밥을 먹는다든가 그런 거니까 이 해물 같은 거 이런 거 먹어가지고는 배가 절대 안 불러요.
해 뜰 줄 이런 내가 몰라도 내가 그 전에 해 뜨는 거 봤지?
와, 잘 뜯으면 뭐. 내가 우선.
잘 뜨는 게 아니라 그냥 눈으로 보고 해놓은 거야. 그런데 이제 해 뜨는 칼이 있지요?
해 뜨는 칼이 어디가 있어?
그때 있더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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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씨발, 저기도 백기 갖고 올 거 있어. 이씨.
아, 이따가 다 쓸으면 되지요, 누님. 거의 딱 하고.
씨발놈, 그 양막
얼마나 잘해, 내가.
시체하고 올까 팔대기?
이거 밖에서 해야겠네.
아니, 자네는 회 많이 떠봤어?
아니요. 그냥 나도 형님 하는 거 보고 배운 거요.
<laughs> 반을 자르네?
아, 저기를 한 번에 못 뜨잖아. 크니까.
꼬랭이도 이렇게 뜯어 막.
아니요. 이제 방식이 다 다르구먼.
방 이장님 주워 하라고.
아니요.
손 아프게.
아니, 이렇게 됐지. 이놈만 이제. 형님 예전에 뜨는 거 보니까 참 어설프게 웃기더만 오늘은 영 딴판이네.
어디 학원을 다녀야지 안 되겠네 이거. 야, 이거 제대로 해 뜨는 걸 배워갖고 해야지 안 되겠다 이거.
이게 뭐야 요요요 이 씨발 깡끼를 하고.
아니, 매운탕 맛있게 먹으려고 그러지.
아이 팽기를 줬네 족 같은 게.
<laughs> 매운탕을 맛있게 먹어야지.
여기.
똑바로 짓더.
이게 회는 뜰 때 칼질을 너무 자주 하면 맛이 변한다네. 요 정도 됐으면 됐지 뭐 얼마나 더.
아, 형님 6.6kg짜리 가져왔는데 형님 고기 다 형님 하다가 다 썼어? 예?
아니 근데 내가 어쨌든 학원을 가든 어떻게든 전문가한테 제대로 배워가지고 이걸 해야겠어요.
아, 맛있겠다.
누님, 맛은 어떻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괜찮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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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인생이 다 줘버리네.
이야, 누님은 아이간 사진쟁이한테는 진짜 잘해요.
손이 커.
방이라고 못 먹은 게 그러지.
방이라고 못 먹으니까.
그러지.
어떻게 또 찍고 동생 아주 찍고 가야지.
야,
그래서 찍고 형님 박을 대동 박는다고 다 무다 찍는다니까 어떻게 그 바람에
둘이 먹다 하나 다른 하도 모르겠어.
그렇지.
진짜 달고 맛있네.
누님, 앞으로는 내가 제대로 배워가지고 또 드릴게.
맞네.
그럴 줄 알았으면 두 마리 갖고 양어 있는 게 비요.
아니요.
살림 못하고 장개비 각자들 바다 뒤지고 장개비 그냥.
아이, 괜찮아요.
아유, 왜 그러는 거요?
모두 괜찮아. 한 번 이해를 해주면.
아니, 누님 같은 줄 아나 봐.
아이, 누님.
아유.
아, 누님 그러면 내가 못 올라오고 오리 갖고 또 이걸 못 잡으러 가요. 못 잡아갖고. 누님도
야, 진짜 맛있다.
아까서 먹겠네.
그렇지? 누님 아까 봤지? 칼질을 누님 같으면 이렇게 하잖아. 나는 이제 본 게 있어가지고
근데 우리는 횟집에서 회를 시키다 먹잖아? 얇게 썰지 말라고 그래. 듬벙듬벙 썰어야 맛있어.
아, 그건 이제 우리가 막 먹을 때 이제
그게 맛있어.
오늘의 이제 요렇게 내가 했잖아.
응.
다음번에는 내가 연장부터 아주 깨끗하게 챙길 거야.
대박칼 형님 가지고 올 테니까 형님 드릴게.
그래요?
응, 내가 대박칼하고 사시미칼 딱 하나 드릴 테니까 연습을 많이 해 이제.
야. 아, 그래요? 어. 그 연습을 해야 돼.
먹는 이게 비싼 고기 하지 말고 싼 고기로, 잉?
어. 그렇지.
민물고기 싼 걸로. 붕어 같은 거, 이렇게 떡붕어 같은 거 있잖아.
어, 그래요? 아. 아, 그런 걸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요?
붕어가 도미, 이 도미하고 똑같아, 똑같아.
어.
근데 그걸 뭐 회를 떠서 먹는 것이 아니?
아니, 연습용으로.
그것은 연습해갖고 자 부스러기 나잖아.
연습을 하고?
파지가 나면은 그 매운탕 끓이면 뭐 먹으면 되잖아. 근데 이것은 비싼 놈을 갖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혼나 어디 가서.
그렇지. 동생, 신경 써주는 거 진짜 고맙네. 앞으로 동생이 무슨 일이 있으면 나한테 꼭 전화해.
예.
응?
꼭.
설같이 동생 맛있게 잘 먹네.
예. 예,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다음에는 브라보콘 10개 사드릴게요. 10개. 어떤 님이 또 하나 사왔다며 꼭 3개.
하나 사온 사람 없어, 두 개.
2개. 내가 10개 사줄게, 10개. 오다가 여기 들으려고 했는데 간촌 그 마트 그 아는 사람이길래 간촌 이름만 그에 대해서 알아.
어, 어, 어.
옛날에 신발집이로 신발집 고바우 신발
고바우 신발?
아니 근데 신발집을 이용하려면은 전주도 있어.
구매돼.
무슨 신발집이요?
그 없어진 지 언제인데.
마당발.
마당발이라고 있어. 고바오고 찐바이고 이게.
누가 하는 거예요?
아, 여기 누님 아들.
우리 아들이야.
아, 친아들이요?
아니 마당발 치면 나와.
아, 친아들이지.
알았어.
거기 가가지고
다 팔아줘.
아, 내가 물어볼 뻔해.
뭘 팔아줘.
나루강 아들인가 내가 물어볼 뻔했네.
어, 그렇지.
<laughs>
물어봐.
<laughs>
나루강이고.